이거 해보시죠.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이야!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거길 왜 간 거야 도대체.
보자, 보자, 보자.
자, 1단계 성공.
아, 너무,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자, 2단계 성공.
마플 주작하지 마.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무시하는 거야, 우리?
4단계 뭐죠, 이거?
여기 3단계.
운터 보자, 운터 보자.
4단계 여기 발가락 끼임주의.
오케이, 4단계 성공. 오케이, 3단계 성공.
어, 뭐야?
4단계 성공.
오케이, 2단계 성공.
뭐야? 얘 들어와.
예.
왜 벌써?
맞습니까? 완전 쉽네.
와, <laughs> 저 뭐야?
이게 4단계입니까?
마플은 왜 바닥에 있어도 못 들어가는 건데?
오케이, 1단계 성공했습니다.
<laughs> 왜 허우적된 거야? 뭐야?
완전 못하네.
뭐야?
들어갔어.
들어간 거 아니야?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
오.
아, 예! 아, 완전 쉽네.
들어갔죠? 들어갔죠?
예.
예, 이제 이게 진짜 인게임으로 가가지고, 진짜 게임으로 가서 저 위에, 저거 보입니까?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이거.
저기서 하면 됩니다.
이건 1단계도 어렵겠는데?
<laughs>
야.
아, 1단계는 쉬운데.
원래 드롭분에 이렇게 하는 거임. 자, 갑니다.
하나, 둘.
마플 로켓 울트라 슈퍼 메가 울트로 펀치 브레이트 참치 연어회 맛있고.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닌데요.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닌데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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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찍혔어? 무효야? 흥. 아, 자, 아, 왜? 아, 운터가 가리고 있어서 안 들어가지잖아.
좀 비키시죠.
안 해.
이게, 각도. 들었어!
들어갔는데?
뭐야?
들어갔는데? <laughs> 저만 들어가면 됩니까?
예.
네, 지켜보십시오.
예.
예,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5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봤죠?
한 번,
2번.
두 번, 세 번,
아.
탈락.
오! 오!
뭐야, 들어왔어?
됐습니다. 33번 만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블럭을 옆에서 이렇게 했으면 됐잖아.
운터 약간 바보 같은데?
어? 이 블럭 옆에서 그냥 올라갔으면 됐잖아.
나 바보네.
<laughs> 역시 운터는 운터인가.
역시 운턴가.
자자자, 꿀.
헤헤헤.
이거 마지막. 제가 제일 어려운 난이도 한번 시도해 볼게요.
오케이, 해보시죠.
뭔데요?
뭔데?
여기거든요. 여기.
응?